할렐루야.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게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시간 기도하고 예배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마음과 뜻을 다해 정성을 다해 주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를 찾고 계신 주님, 저희들이 온전한 주님, 주님을 향한 예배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오늘 이 새벽에도 예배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하시고 능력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한 번 더 고백하기 원합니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처음부터 고백합니다. 오늘 이곳에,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소서. 같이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이 우리 목소리 높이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징계하시기 전에 많은 사인들을 주십니다. 즉 다시 말해서 경고하시고 또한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돌이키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다윗을 죽이려고 굉장히 많은 시도를 합니다. 근데 번번이 실패합니다. 그 번번이 실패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인이 있고 또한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메시지 그리고 하나님의 경고를 받아들인다면 사울은 이것을 멈춰야 됩니다. 근데 사울은 멈추지를 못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의 마음이 악한 것에게 사로잡히고 또한 그의 마음이 악한 영에게 사로잡혀 있는 그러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즉 다시 말해서 죄를 짓는데 그 죄를 멈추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이 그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뭔가 잘 안 풀린다, 또한 뭔가가 시도만 하면 번번이 막힌다. 그때 먼저 이것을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을 내가 하고 있는가? 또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것을 내가 하고 있는가? 그것을 기억하며 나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사울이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사울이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인생이 풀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삶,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 날마다 애쓰시고 또한 기도하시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이다 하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다윗이 도망할 데가 없어서 결국 어디로 가는가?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로 갑니다. 그리고 이 라마에 있는 나욧이라는 신학교, 이른바 선지생도들을 키워내는 그러한 신학교가 있었는데 이 라마에 있는 나욧으로 다윗이 숨어들게 되죠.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사울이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전령을 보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사무엘을 협박해서 이 전령들로 통해서 다윗을 잡아오려는 그러한 계획을 갖고 전령들을 보내게 되죠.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우리 함께 사무엘상 십구 장 이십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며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아무도 이 전령들, 즉 사울이 보낸 군사들을 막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또한 하나님의 영 가운데 취해서 더 이상 그 모든 것들을 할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즉 이 하나님의 영께서, 성령께서 역사하셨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이 다윗을 잡는 것을 반대하시고 또한 옳게 여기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기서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전령들을 보낼 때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자기가 직접 갑니다. 근데 자기가 직접 라마에 있는 나욧으로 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우리 함께 사무엘상 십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하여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사울 역시 그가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옷을 벗고 예언하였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성령에 감동되었다는 의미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성령께서 사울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막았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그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께서 막으실 때 그것을 멈춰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사무엘, 사무엘상뿐만 아니라 사도행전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을 떠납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그를 막으심으로 그가 소아시아 지역에서 말씀을 전할 수가 없어서 결국 밀려서 밀려서 갔다가 결국 마케도니아 지방, 즉 유럽 쪽으로 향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성령께서 막으시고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다는 겁니다. 즉 성령께서 막으실 때는 멈추고 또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때는 그곳으로 가는 것이 맞다는 것이죠. 그런데 성령께서 막으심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은 포기하지 않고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성령을 거역하는 행동, 또한 성령을 훼방하는 행동이 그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뭔가 일이 막힐 때, 또한 뭔가 뜻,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또한 뭔가 장애가 있을 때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기도를 통해서 극복할 수 있는 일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막으신 일인지, 만약에 기도한다면 확실하겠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뜻이 아닌지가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길이 막혀있을 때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만약에 이것은 어려움이 있어도 극복하는 문제다. 그렇다면 홍해바다처럼 갈라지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일을 내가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막으신다. 그렇다면 돌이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향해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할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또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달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온전함으로 거할 수 있도록 주여 지켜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